안녕하십니까. 자연속 건강이야기 영덕 한빛농장 유기농 이진녀입니다. 오늘은 토사자, 제가 한 25년 전부터 국내산 토사자를 채취해 갖고 판매를 하고 거의 제가 국내산으로는 최초로 판매하는 겁니다. 이 토사자 오늘 7월 30일인데 이제 이렇게 줄이 이 기생식물로서 줄이 칡넝쿨에 감겨 갖고 이렇게 이제 7개 영양분을 땡겨 갖고 토사자 줄기가 쭉 나가고 있습니다. 즉 토사자는 잎이 없습니다. 스스로는 광합성을 못하고 7개 기생하는 식물입니다. 그래서 7기 광합성을 해갖고 쭉 그 줄기나 뿌리로 저장하는 그 중간에 토사자가 감겨 갖고 7개 영양분을 갖다가 받아 갖고 나중에 9월달 9월 중순 되면은 꽃이 피고, 특히 이제 우리나라 태풍 지나는 시즌에 꽃이 이제 하얗게 큰 꽃도 아니고 짜박짜박하게 그냥 꽃이라고 꽃잎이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하얗게 그렇게 피어나는 겁니다. 지금 영상을 올리는 거는 이 토사자가 이제 남자들 정력에 좋고 당뇨에 좋고 뭐 뼈에도 좋고 여러 이제 약초 유튜브들이 많이 설명을 해 주시고 있는데, 그 중에서도 줄기를 갖다가 어떻게 한다 하는 쪽으로 뭐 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고, 그래서 이제 제가 영상을 담습니다. 토사자는 자자, 열매자, 아들자, 자자를 사용하는 한약재인데, 이 줄기는 사용하지 않습니다. 어떻게 검색해 보면 줄기는 씨앗의 3분의 1 정도의 효과 있다, 이런 것도 제가 본 것 같긴 한데 그거는 아닌 것 같고, 그 한의사 아니면은 근저상에 전화해 보면은 아실 겁니다. 토사자 줄기를 파는지 안 파는지. 효과가 있으면은 이걸 갖다가 수거해 갖고 판매를 하겠지요. 그렇습니다. 단지 우리가 이제 콩으로 얘기하면은 콩이 나중에 열매가 단백질이 많고 지방이 많고 요런 이제 곡물인데, 그 자라고 있는 중에 도중에 콩 줄기를 갖다가 잘라 갖고 콩하고 같은 효과 있다고 보고 먹지는 않습니다. 옥수수를 갖다가 먹는데 옥수수 열매를 먹지 옥수수 줄기가 덜 익었는 걸 갖다 해 먹지는 않습니다.
그런 차원에서 혹시 토사자 이 줄기를 따갖고 특히 9월달 되면은 하얗게 꽃 피는 걸 갖다가 또 채취를 해갖고 술 담아 갖고 보기 좋게 페트병인지 유리병인지 모르겠는데 주로 유리병에 고급스럽게 하얗게 이제 장식하고 이런 분도 있는데, 그거 다 돌아가실 때까지 안 먹을 겁니다. <laughs> 실제로 그런 분이 있었습니다. 좋은 약재술 잔뜩 한 벽을 차지했는데 돌아가시는 걸 봤습니다. 그 남은 자제분들이 그거 먹을지 안 먹을지는 모르겠는데, 막 담아 놓고 나중에 유물로 남아 갖고 어떻게 폐기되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건 그렇고 오늘은 토사자 이거 줄기를 제발 채취해 갖고 뭐 약에 좋다고 하시지 말기 바랍니다. 이 영상 올리는 것도 수일 전에 저희 토사자 분말을 구입하는 분이 그렇게 문의가 와서 말씀을 드립니다. 그 줄기가 아무것도 아닌 줄기가 열매가 내야 열매를 따갖고 수확을 해가 먹어야지, 이 줄기 그야말로 마르면 지푸라기인데 이걸 갖다가 사용해서 효과 보겠다고, 그래서 그거는 아니라고 토사자 분말 구입해서 드시라고 그렇게 이제 설득을 해서 저희가 토사자 분말을 보내드렸습니다. 예, 자연속 건강히 오늘 영상 보여주셔서 고맙습니다.